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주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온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어 옛적에 르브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다 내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개요, 은접시가 천개요, 칼이 스물아홉개요, 금대접이 서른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 1 0개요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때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에스라 2장 옛적에 바벨론 왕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수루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미그에와 루흠과 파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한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또 자손이 945명이요. 사께 자손이 760명이요. 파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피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메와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린과 급이라와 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빅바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르넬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벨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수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론과 아델과 달문과 악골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자손과 깃델자손과 카할자손과 르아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갓삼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야자손과 베세자손과 아스나자손과 무님자손과 느부심자손과 박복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홀자손과 바술롯자손과 무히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파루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대마자손과 느시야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부르다 자손과 야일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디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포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자랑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구룹과 아땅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앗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함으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린과 돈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달이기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